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일 편 말씀입니다. 시편 십일 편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라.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시편 십일 편의 말씀도 다윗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다윗의 이 오늘 시편 십일 편은 어떤 마음들로 우리가 보면 좋을까요? 오늘 보았더니 일 절 보니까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너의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새 번역으로 이 구절을 보니까요, 일 절 말씀을 이렇게 어, 적어놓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께 피하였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말하느냐? 너는 새처럼 너의 산에서 피하여라. 새처럼 산으로 도망쳐라. 새처럼 너의 산에서 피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그 피하는 산으로 도망갔다 라는 부분들은요, 여호와께 피했는데 어, 다른 곳으로 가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기초 또 어, 기본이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의가 무너지고 신뢰가 사라지고 삶이 이것이 어, 바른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마치 아닌 것처럼 모호한 시대, 도덕이라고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기준이 흔들리고 진리보다는 오히려 그때그때 느끼는 느낌이나 유행이 더 우선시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사는 것이 바보 같아 보이는 현실, 바로 그때의 모습을 어쩌면 오늘 시편 십일 편은 그런 시대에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나는, 다윗은 여호와께 피하였는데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너는 새처럼 너의 산에서 피하여라. 본인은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고 내가 내, 나의 피할 산성이라고 생각하고 피하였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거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이 가운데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피하여라 라고 하고 있는데 다윗은 그렇게 제안하는 것에 거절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기서 여호와는 그의 거룩한 성전에 계신다. 아, 그렇게 고백하는 이야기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의 중심에 계신다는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에 늘 중심에 계신다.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기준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낌과 유행으로 따라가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이야기하고 속삭이는 그런 유혹의 이야기, 아니 나는 그거 거부하겠다. 오히려 하나님이 여전히 바로 그 통치에 모든 세상을 다스리는 그 중심에 여전히 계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은 그 통치의 주권을 잃지 않으셨다. 그것이 바로 오늘 다윗의 그 고백입니다. 믿음의 고백인 거죠. 그래서 현실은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고 기준은 틀린 것처럼 보이고 달라진 것처럼 보이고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세상에서 마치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고리타분한 것처럼 보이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힘이다라는 것을 오늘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 터가 무너지면, 기초가 무너진다면 그러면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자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반, 신앙인이 가져야 될 그 기초는요, 바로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오늘날도 어쩌면 다윗이 이 시대에 그렇게 고백했던 어, 주변 사람, 또 그런 기준들이 흔들린 것처럼 보이고 모호하게 보이는 그러한 모습들이 비단 다윗의 시대에만 적용되는 것일까요? 오늘도 오늘날 우리도 신앙의 기초가 또 신앙의 기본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변 상황들이, 소식들이 경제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여러 모든 모습들이 우리로 하여금 걱정스럽게 만들고 수많은 그러한 소식이 들려져 오는 여러 가지 사회를 보여주는 그런 숫자들이 우리로 하여금 더 생각하게 하고 더 조바심이 나게 만드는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미래의 불확실성 또한 우리가 더 빨리 바뀌는 사회적 변화 속에 우리가 더 긴장의 끈을 놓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수없이 많이 변화하는 속에 인간관, 인간관계들이 더 연합하고 더 뜨겁게 사랑하는 것보다 깨어지고 자신의 힘의 논리와 이익에 따라 갈등이 더 많아질 때가 있더라라는 것이죠. 믿었던 친구들 간의 신뢰관계가 무너질 때도 있고요. 또 잘 다니고 있는 회사의 구조조정 때문에 걱정할 때가 있고요. 또 은퇴하고 퇴직하고 하면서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이 상황 속에 내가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걱정들이 우리가 우리 안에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우리는 기도하며 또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데, 기도해도 왠지 주변 상황들이 바뀌지 않은 것처럼 보이거나 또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실망하거나 낙담할 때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마치 내가 믿는 이 신앙이 아닌 것처럼, 하찮은 것처럼, 또 소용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 때 그 현실 앞에 그것 붙잡지 말고 오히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현실에서 우리가 도망치듯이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오히려 우리를 그 신-, 현실에서 도망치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에 더 직면하고 그 현실 속에 하나님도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현실 앞에 앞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여전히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주변 사람들은 나한테 새같이 그렇게 너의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나는 여전히 여호와가 내 피난처시요 여호와께서 내 피할 바위시요 산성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여전히 통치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여전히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다윗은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 더욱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로 기록된 말씀들, 그 상황 속에서도 감정에 치우쳐 흔들리는 모습들이 아니라 혼란스럽다 할지라도, 흔들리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유혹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그 말씀과 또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하며 그것을 붙드는 모습이 바로 신앙의 모습이요 믿음의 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초는 무엇인가요? 내 삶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정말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다스림을 지금도 역사하시는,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심을, 앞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욱 우리의 신앙이 빛나고 또 점검해 볼 수 있는 때가 언제냐면 위기가 다가올 때입니다. 갈등이 생길 때입니다. 문제가 일어날 때입니다. 그때 우리의 신앙의 진면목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 또 힘든 과정 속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어디에 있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의 시편 십일 편 다윗은요, 주변의 사람들은 아무리 그렇게 얘기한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께 피하겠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오늘 다윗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주변 상황이, 주변 친구들이 관계가 흔들리고 기초가 변화되는 것 같고 요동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 나의 반석이시다. 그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하늘의 보좌에 계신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이 고백, 이 기도가 우리가 마음이 흔들릴 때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주변 상황들이 어려워지는 그때 우리 이 기도를 통해 더욱더 믿음의 걸음을 굳건히 해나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그러한 삶 되기를 소원하면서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오늘 이 마음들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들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피할 곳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앞임을, 여호와 하나님의 손 아래임을, 날개 그늘 아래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초가 흔들리고 주변 상황들이 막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 그때도 하나님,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